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사마귀라고 합니다. 이번에는 절대 운동에서 즉 반지름 R인 원통이 구를 때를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른다라는 뜻은 바로 이런 뜻이야. 즉 수평면이 이렇게 있어. 원통이 이렇게 있어. 얘가 이렇게 굴러가. 굴러가. 즉 오메가와 알파 이렇게 굴러가. 그러면서 이 질량 중심도 함께 이동을 하게 되겠지. 이렇게. 그걸 봐야 된다 이거야. 그걸 봐야 된다고. 자, 그랬었을 때 이 질량 중심이 이동한 거리를 갖다가 내가 S다라고 한다라면은 G에서 G'으로 갈 때 질량 중심이 이동한 거리를 S다라고 한다라면은 즉 에스지다라고 하면은 얘는 바로 뭐냐면은 바로 R 곱하기 바로 각 위치 세타가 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즉 회전각이다 이 뜻이야. 회전각. 회전각만큼 질량 중심이 이동했다고 보면 돼. 얘는 반지름. 뭔 말인지 알겠지? 여기 다야. 자, 그 다음에는 질량 중심의 속도 한번 보-, 보여줄게. 브이지다라고 하는 녀석은 뭘까요? 즉 디에스지 디티가 돼야 되겠지. 다른 말로 반지름은 그냥 두고요. 세타를 미분한 거니까 R세타 다시 됩니다. 따라서 R 오메가가 된다 이 뜻이야. R 오메가. 그럼 질량 중심의 가속도는 갖다 뭔데요? 질량 중심의 가속도는 바로 질량 중심의 속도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한 거지. 즉 얘를 한 번 더 미분한 거니까 R세타 더블 다시므로 R 알파가 돼야 된다 이겁니다. 뭔 말인지 아시겠죠? 자, 얘는 언제 성립하냐면은, 자, 잘 들어. 이 세 개의 공식은 바로 미끄러지지 않고 구를 때 성립한다고 하는 겁니다. 뭔 말인지 알겠지? 미끄러지지 않고 굴러갈 때 성립. 미끄러질 때 이 공식 못 써요. 미끄러지면 이 세 개의 공식 사용 못해. 알아둬. 외워.